여기서 이제 질문, 질문이 있습니다. 안식일과 주일은 같은 날인가요? 이런 질문이 있을 수 있어요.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그 안식일과 주일은 같은 날일까요? 음, 아닙니다. 땡입니다. 오잉? 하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는데 안식일하고 주일이 같은 날이 아니라는 그 사실입니다. 어? 같은 날이 아니야? 같은 날인 줄 알았는데, 이런 친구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. 어, 우리 친구들 중에서도 이미 알고 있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잘 모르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. 여러분들 오늘 이 이야기를 듣고 그 안식일과 주일의 그 개념을 확실하게 잘 아는 친구들이 되면 좋겠습니다. 음, 우리의 날짜 개념으로, 우리가 지금 사용하는 날짜 개념으로는 그 안식일은 토요일이 맞습니다. 왜냐하면 일요일이 첫째 날, 우리가 말하는 일 일이라고 치면 둘째 날은 뭐죠? 월요일, 셋째 날은 화요일, 그리고 넷째 날이 수요일, 다섯째 날이 목요일, 여섯째 날이 금요일, 일곱째 날, 일곱째 날이 바로 칠 일, 토요일이 되는 거죠. 성경에서는 오히려 일, 월, 화, 수, 목, 금, 토 이 개념보다는 첫째 날, 둘째 날로 표기합니다. 아, 이런 친구들이 있죠. 어, 그럼 토요일에 주일을 지켜야 하는 것이 아닌가요? 이렇게 질문할 수가 있지만 이 성경에는 안식 후 첫날 무덤문이 열렸다라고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. 사복음서에 다 나와 있지만 우리가 그 마가복음서만 전도사님이 읽어준다면 마가복음 십육 장 이 절에 안식 후 첫날 매우 일찍이 해 돋을 때에 그 무덤으로 가며, 그리고 구 절에 보면 예수께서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에 살아나신 후에 막달라 마리아에게 먼저 보이시니, 안식 후 첫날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고 이 성경에 분명히 나와 있답니다. 그래서 주일은 안식일의 개념보다도 이 주, 예수님의 부활을 기념하는 의미가 더 나, 강하게 나타나는 거예요. 이 성경에 안식 후 첫날이라는 표현이 나와 있기 때문에 안식일과 주일은 다를 수밖에 없는 겁니다. 그리고 이러한 주일에는 예수님의 부활을 기뻐하고 기념하는 의미가 있고, 또 신학적으로 더 나아가다 보면 그것을 다 설명할 수는 없겠지만 팔요일, 그리고 이 팔요, 팔요일은 <clears throat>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 다음에 팔이죠. 그 새로운 세계, 새로운 창조로 나아간다는 의미에서 팔요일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. 그리고 주님의 날, 주님의 날, 이런 표현도 성경에 많이 나와 있습니다. 우리 친구들 잘 알았나요?